아까운 물건입니다. 강원도 원주입니다. 중앙동이라고 유명한 데입니다. 지금은 뭐 구도심이라고 일컬어지는데 이 중앙동이 원주의 핵심 지역이었습니다. 원주에 갈 일이 있어가지고 들렸는데 중앙동의 상권이 상당히 어려워져 중앙동과 일산동의 중대형 상가 공실률이 삼십 퍼센트를 초과했다. 상권 중 가장 심각한 상태에 이른 곳이 원주시 중앙동 일산동입니다. 이 소비층이 이동하고 구도심의 상권 경쟁력이 약화돼 고령화, 또 인구 감소, 상권의 활성력이 떨어지겠죠. 사진 영상 보시다시피 유명 브랜드가 아주 결집되어 있는 데입니다. 그 다음에 이 건물 건너편에가 옛날부터 한양에서 오다가 말을 빌리거나 말을 교체하거나 선비들이 이제 들렸다 가는 데인데 건너편 사거리 건물이에요. 지상 오 층 건물입니다. 일 층부터 삼 층까지는 상업시설, 그 다음에 사 층, 오 층은 주택으로 건축물 대장상으로 돼 있어요. 목탑층이 있습니다. 약간의 단점이 뭐냐면은 토지 면적이 작아요. 평에 왔다 갔다 합니다. 엘리베이터가 없습니다. 정상적인 뭐 상업시설이 아닌 잠깐 삼 개월, 사 개월 이벤트 하는 유명 브랜드들 이게 덤핑 있지 않습니까? 프랭카드 걸어놓고 영업을 했더라고요. 경매 물건은 원주시 중앙동 이백십사 다시 이 번지의 한 필지예요. 일 층부터 오 층까지 모두 공실입니다. 이 상권이 어려워서 이제 낙찰가에 영향을 미치겠지만은 공실 상태의 상가 건물은 일 차에서 유찰이 백 퍼센트 됩니다. 물건은 한 십삼억대에 시작합니다. 다음 달 시월 이십일일에서 이십삼일 사이에 이 차 최저가가 구억 오천오백이에요. 낙찰이 될 수가 있고, 지금 상권이 안 좋다 보니까 인구가 줄고 연세 드신 분이 많고 상권이 이제 신도시 넘어가서 침체돼 있지만 코너 사거리에 있는 거예요. 영상을 보시면 건을 낙찰받아서 아, 일, 이, 삼 층을 여기 상업용 쓰고 사 층, 오 층은 제가 올라가던가 주택으로 사용한다는 그 가성비가 월등한 물건입니다. 그 예상 낙찰가는 주변 상권이나 공실률이나 임대료, 그 다음에 주변 낙찰률을 평가해서 제시했는데, 여기서 지금 신건 건물로 지금 진행을 하지만은 칠십 퍼센트 이하 가격으로 낙찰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일 층 상가 보증금이 놀랬어요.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이 정도밖에 안 합니다. 이 브랜드는 일억짜리도 있지만은 처음에 계약할 때고 상당히 내려간 걸로 알고 있고요. 월세도 데이터를 보니까 오십만 원짜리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최고 이백만 원이 안 넘어가는 걸로 데이터를 봤고요. 이 층 이상은 보증금이 오백에서 천만 원, 천오백만 원 이 정도고요. 월세는 최하 삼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 주변에 있는 공인중개사 대표분께서 어, 언지를 주셨습니다. 중앙동에 상가 매매 사례라고 없는데 대지 면적이 이백구십일 제곱미터니까 백 평이 안 되죠. 건물은 약 그 삼백 개 인전 되는데 십억 정도의 사례가 있었답니다. 사 층짜리였고요. 삼 층 상가주택이 칠억, 육억 정도의 거래사가 있고 최근에는 거래라고 할 수가 없다 이 말씀을 하더라고요. 여기가 좀 약점이 일방 통행로예요. 도로 양쪽에 주차장을 쓸 수 있고 교차하는 게 아니라 그 일방 통행으로 되기 때문에 하나의 강점일 수도 있고 약점일 수도 있어요. 중대형 상가를 중심으로 그 삼십 퍼센트 이상 공실이 난다는 거는 세 개의 하나는 비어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삼 타경 이공이사입니다. 강원도의 열 몇 건의 물건을 보고 왔어요. 전 꼬마빌딩 잠깐 말씀드리면은 앞으로는 온라인은 활성화됩니다. 그 오프라인은 거의 해가고 있다. 극단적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젊은 층 사람들이 신상품이 나오면은 오프라인 가서 만져봐요. 사진 찍고 그다음에 영상에 뭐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에 올리는데 실질적으로 물건을 꼭 사야겠다는 그 인터넷으로 삽니다. 상당히 그 싸게 사지 않습니까? 어, 십억대 초반에 사서 영업을 하거나 사무실이 필요하거나 그 다음에 들어가 산다 생각하면은 좋은 물건이에요. 토지 면적이 오십 평이 안 되는 사십일 평입니다. 건물 연면적도 백칠십팔 평, 일 층부터 오 층까지 이런 물건은 쉽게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가 원주인데 도심에 사시면서 외곽으로 나가서 부상하는 사업을 하면서 거주를 하고 인테리어를 해서 이 상가를 살, 살리고 싶다. 적격이에요. 전환을 하셔야 돼요. 규모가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싸, 크지 않아요. 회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용도는 근린주택입니다. 감정가는 십삼억 육천사백만 원. 춘천지방법원 아닙니다. 원주 지원이로 가셔야 돼요. 일 차로는 구월 이십삼일입니다. 유찰될 가능성이 높고요. 이 차에 시월 이십일일에서 이십삼일 정도에 구억 오천오백 정도에 시작합니다. 중앙동 이백십사 다시 이 번지, 이백십삼 다시 이 번지 두 필지입니다. 일반 상업지구고요. 필지는 두 필지가 일 단지로 돼 있고 약 이십 미터, 팔 미터 아스팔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어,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준공이 났어요. 상당히 오래됐죠. 감정서를 보면 승강기 설비 한 대 돼 있는데 이 부분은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건축물 대장상으로는 그 엘리베이터 부분이 언급이 안 돼 있어요. 그 다음에 물건은 그냥 지하층이 있어요. 건축물 대장상으로 지하실, 점, 주택 점포 있습니다. 옥탑층도 있고요. 지하실은 점 팔이 평, 상당히 큽니다. 이거는 공실이고 등기부등부에 접수, 등기, 등재가 된 이후에 법원에서 나갑니다. 나갈 현장을 갔더니 공실이다 이렇게 언급을 하였습니다. 임차인 현황이 있어요. A유통이라는 데서 보증금 일억에 월 삼백삼십만 원 해서 기재가 돼 있다. 현황조사서에 상가건물 임대차 현황서에 아직 등재가 돼 있는 겁니다. 정리를 안 한 것이 강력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은 대경 경매 법인에 연락을 주시면은 입찰 안내부터 입찰가 산정, 낙찰에 따른 등기, 명도 관련 이해관계, 숨어있는 리스크, 대출, 입주, 그다음에 임대차, 인테리어까지 모든 부분을 원스톱으로 가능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 소유자가 그 이천십구 년도에 매입을 한 걸로 돼 있어요. 거래 실거래가 금액은 한 십일 정도에 사신 걸로 돼 있고요. 매매 잔금을 치르는 날 A라는 일금융권에서 구억 육천을 설정하면서 대출을 받았어요. 국민연금관리공단에 압류가 있고 원주시에 압류가 있는 거 보니까 어, 경매 취하나 어, 연기 가능성은 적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원주에서 핵심 지역인데 어, 경매 사례가 많이 없더라고요. 환가성이 높은 건물들은 경매가 혹시 들어온다 하면 매매를 해버려요. 이 환가성이 좋기 때문에 경매 사례가 많이 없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